재밌니?
재밌겠냐고.
대박. 야, 이 분위기. 뭔 일이냐며. 에? 응. 잘 참은 것 같아, 비행기에서.
왜 이렇게 맛있냐?
아, 아껴 먹고 싶은데 그게 안 돼.
아, 먹지 마. 그래, 남.
응? 이거 완전 내 스타일.
아, 그래?
응. 오, 이거 밥, 덮밥인가 봐.
진짜 맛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진짜 맛있어. 아, 이거 맛있다 그랬다.
응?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네. 짜잔. <gasps> 우와.
그러니까 나올 김이가 안 보여.
제가 알고 있다. 호텔 그거 있다 아이가. 그 약간 강, 그 인조강? 아, 뭐라 하더라?
아, 그래?
어. 인공?
음. 어, 이렇게 되어 있구나. 색감 대박이야. 맞지? Bye. 좋아, 좋아. 이야. 진짜 옛날 사람 같다, 우리. <laughs> Hey. Lucy. 어. 와, 씨.
와, 진짜 행복하다.
코리아.
또 코리아? 너무 한국인가?
오케이.
One, two, three, go. Hello, Blushy.
Hello. Hello, Lucy.
어? Free?
Really?
Yeah.
Oh, pink.
You take pink as well.
어?
Which color you want?
No problem.
아, no, no, no.
That one good?
어, 하.
응, good.
Thank you. Bye bye.
You have a donation as well, bro.
아, 돈을 원래 받는 거구나.
Yeah, brother.
헐.
아. 우리가 이거 한다네 가구나.
That was $5, $10, maybe
어.
very good food and drink.
우리 취할 것 같은데.
한국 아니냐고. 아니냐고.
Is proud to present a special edition of Light and Sound Experience this evening. Garden Wraps.
맞아요, 여러분. 저 또 왔어요.
먹어봅시다. 먹어봅시다. 우리 음식 때를 놓치면 안 되나 봐. <laughs> 이제야 잘 먹어. 수고했어. 오늘 너무 멋있었어.
고생했다. 면주는?
하나 포기해야겠다. 아니,
밥 먹고 오늘 보타니까 가서 사진 좀 찍다가 차이나타운 이 여기고요. 아랍 스트리트 하지리 어제 갔고 저녁을 뉴튼 호커센터를 가면 되겠다.
어제 갖고
이렇게 완벽할 수
야, 이거 이게 맞나?
잠을 이렇게 잘 자고?
두부, 만두, 간장계란 볶음밥, 시용시, 토마토 계란.
응, 괜찮아. 그치?
응. 우와. 우와. 와. 헤이.
어때?
미치셨어요? 응. 응. 나 상상 하나 해봤거든? 여기가 집 입구야.
와, 진짜 애니다. <laughs> 대박이다.
낭만 씨다.
없는 거 같기도 하고.
낭만 세다.
어, 쟤!
응?
나!
제발 시원해라. 고추? 응?
버섯이 도서관 이런 느낌인데?
야.
아프다.
왜 타당탕 잡는 거야? 내가 어린애야. DP되어 있는 것 같아.
7, 6, 5, 4, 3, 2, 1.
와, 미쳤네, 얼굴.
덤베리.
맛이 있어, 맛이.
그러니까 맛.
어.
맛.
어.
Tasty.
어.
Yes. Thank you. 어휴, come on. Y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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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탄수화물 come on. 진짜 보고 싶었다.
Let's go. Let's go. Let's go, get it. Let's go, get it. 괜찮다. 어, 조금 맵다.
짜잔. 야.
아, 너무 행복해.
이게 예쁘지? 너무 맛있어. 진짜. 소스 미쳤네?
나 지금 집중함.
알았어.
이거 계란이야?
계란은 아닌 것 같은데. 아, 계란이야? 정신을 못 차리고 있었다. 아. 대박이야? 아니, 그렇게 먹지 말고. 그렇게 먹어도 되겠다.
왜?
하나도 안 먹어.
에이, 가만. 와우. 오, 샌다.
샌다, 샌다, 샌다.
아, 샌다, 샌다, 샌다.
샌다, 샌다, 샌다. 와, 살 진짜 많아. 대박이야. 대박이지? 쏟아 부어, 쏟아 부어.
에이, oh my god. 잘한다.
오케이.
안 뜨거워?
하나도 안 뜨거워. 다 식었어.
오, 잘해. 어, 현모양처 같아. 야, 게살이 반이야.
진짜 맛있다.
와우.
대박이지? 대박이지?
짠. 와. 더우세요? 날씨 좋으대요. 어, 후레쉬가 안 나와. 어, 후레쉬가 안 나와? <laughs> 아, 더워. 더위 먹은 것 같아. 아, 후레쉬가 안 나와. 아, 후레쉬가 안 나와? 아, 안 나오세요.
우리 완전 끝에 가야 될 것 같은데.
오, good. 와, 센스, 센스. 감사합니다. 버터, 버터.
와우.
와, 이게 카야잼인 거지?
응.
아. 아, 이런 맛이구나.
후추를 왜 뿌리는지 알 것 같아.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아, 괜찮. 뭔가 입맛 돋군 것 같아. 단짠단짠하고.
맞지?
숙주 맛 나, 숙주 맛.
응.
하얀 짬뽕 맛 나잖아. 주연! 대박이야! 나 이거 보려고 왔네.
안 되네. 고기.
저거 I love 상해, 아, 상해가 아니라, 씨.
그렇게 나오지?
싱가포르 상해라고. 샹하이.
어, 있네.
오! 근데 이게 더 뭔가, 야, 이거 그거 파는데?
그래? 뭐? 어, 소스?
어, 칠리.
대박.
어, 시원해. Happy hour.
All day. 어, 이거 마실래?
어, 응.
칵테일 마실래?
오히려 좋아.
칵테일만 마실 수 있는 거지?
먼저 먹어버린 그녀.
응? 먹어야 될 것 같아.
응. Hey, come on.